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현재 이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어, 뭔 게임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음, 마이 캐스락 아닌데. Name is Kevin. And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Hello. 자, 자, 지금 현재 누군지 모르는 사람들한테 한번 그냥 말을 걸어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Hello. My name. 아하, 뭐라 해야 되지? 이거 is Kevin. 음, Kevin. 오케이. 오케이. It's Kevin. 오케이. 음. 음, 왜 시작을 안 할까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 이 게임 뭔지 모르거든요, 저. 처음 해봐요, 오늘. 크런커 아닌데. Join the game. 오, 뭐지? 뭐라는 거지? 점프맵이야? 안 되는데? 아, 죽었다. 이거 어떻게 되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달리기. 달리기 키가 있나? 아, 이 점프 뛰어야 되는데. 아, 이거. 이 점프맵인가요? 이게 뭔 게임이죠? 일단 한번 해, 다시 해보도록. 끝에서 점프! 어, 아, 달 것 같았는데. 이게 안 다네. 까비, 다시 해보도록 하죠. 칼기 공격하는 것 같죠? 헛! 제발, 제발, 제발! 아, 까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어렵죠? 여러분? 어렵네, 많이.
제발! 오케이, 오케이, 성공. 헛, 헛, 아! 잘했는데. 이게 뭐하는 게임이에요? 네? 뭐하는 게임이, 이게 뭐하는 게임이에요? 저 그냥 이거 배틀그라운드 같은 건 줄 알고 들어와 본 건데, 아, 너무 어렵다. 근데 여기서 그만두는 거는 저 케빈이 아니겠죠? 케빈은 그만두는 것도 한도가 있을 어, 어. 아, 저 총 먹고 애들 죽이고 싶은데. 헛! 제발, 제발, 아, 씨, 샷! <laughs> 죄송합니다. 으아. 아니, 왜 안 되지? 저 왜 안 돼요, 여러분? 저 왜 안 돼요? 아, 이제 알려주세요. 땅. 후? 또. 어, 설마 이것만 하고 끝나는 건, 아, 이거 광고예요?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렉 걸리네. 잠깐만요. 이거, 이거 좀 게임을 좀 다양하게 해보고 싶은데. 음. 스타트. 이거, 어, 잠깐만, 이거 화면이 왜 이러지? 네, 제 여러분들을 위해 화면 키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셔야죠. 이게 풀 화면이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은 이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이런 거, 오케이, 키 알았고. 음, 시점 돌리기 없나 이거? 여러분은 잘 보이시죠? 저는 현재 조금 조그만한 화면으로. 어우, 잠깐만, 이거 브레이크 하면서 해야겠는데? 가즈아! 최고 시속, 최고 시속 한번 해볼게요. 가즈, 달려, 달려. 달려. 오, 잠깐만. 오우, 씨. 아, 이거 최고 시속이 안 되네.
오, 예. 어, 예, 예. 유턴 할게요, 바로. 바로 이렇게. 어우, 잠깐만. 어우, 이거 어려운데? 이거 뭐하는 게임이죠? 이거는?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하면 뭐 하는 거야? 아, 잠깐만, 모르겠다. 제가 오늘은 진짜로 엄청 많은 여러 가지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것도 똑같은 거, 똑같은 거네요. 에, 에, 어, 아닌가? 음, 똑같아. 하... 아니, 맵을 조금 성의 있게 만들든가. 너무 에바지 않냐, 이거. 아, 좀 맵을 성의 있게 좀 만들어라, 게임을. 네, 딴 게임. 죄송합니다. 똑같은 거네요. 어, 이건 좀 대결 같다. 오, 오호, 오호, 오호. 아, 이게 풀화면이 왜 안 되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부러 조금 화면 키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이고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실 수 있는 최고의 권력을 잡으신 특별하신 분들이 보시는 거니까 그래야죠. 알겠습니다. 예. 이게 좀 뭔 게임인지 몰라요. 이게 뭐죠? 우와. 어, 이거 뭐 하는 게임이지? 으악. 음, 갈게요. 오예. 이렇게 달려보고 있긴 한데, 어, 이건 지도가 없으니까 좀 어렵네요. 이거 맵이 확실히 어렵네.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자, N이 뭐죠, 근데? N 뭔데? 아, N이 이거야? 키가 뭔데? 오이씨. 오예.
아, 드리프트가 이거구나. 시프트 키 누르고 하면 드리프트 돼. 그게 이 말이었구나. 오, 카트라이더도 드리프트 이렇게 하는 거겠구나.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D 브레이크, 오케이, 확인. 어허, 어허, 어허. 잠깐만, 이거 확실히 너무 어렵잖아. 안 되겠네. 가자. 와사사사사 가자. 드리프트 여맨 어지러울 수도 있으니까 부스터 여맨 호호호호호 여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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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맨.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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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빠빠 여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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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여맨 저 마군전 중. 아, 홀로 홀로 벗어. 예, 여기 여기 막으면 no 아무것도 안 되네. 잠깐만. 아, 네, 이쪽으로 가지 말라네요. 반대로 된 길이라고? 어우씨. 홀로 응 통과하시고. 에, 홀로로 드리프트. 에, 딴 게임 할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 게임은 뭐죠? 여러가지 게임이 있네. 이것도 풀옵션 안 되나? 나빴다. 이거 좋아요 할까요? 아니요, 안 할게요. 응. 아, 이거야? 마우스로 누르는 거였어? 점프. 호. 오, 이 게임 괜찮은데? 아, 네. 일단은 저 시간이 많이 간 것 같아서 네, 이 정도만 하고 저 이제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꼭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까지 하시면 더 괜찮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올로로.